이건, 이거 옛날에 내가 저쪽에 청량리 쪽에 뭐가 있냐, 대우, 대유학당이라고 있어요. 청량리 쪽에. 거기서 내가 수업할 때 자료예요. 본명성 이. 본명성 이가 천구백칠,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 천구백, 천구백육십이 년생, 칠십일 년생, 그 다음에 오십삼 년생, 사십사 년생, 삼십오 년생, 뭐 이렇게 팔십 년생 있네. 저쪽에 이인 경우에 재물운은 어떨까요? 이거 깨지죠?
깨지죠.
공방이 깨지네요.
힘들게 살아야죠.
힘들게 살아요.
이들 집 편안하게 사는 사람 못 봤어.
어, 예. 그러니까 일단 팔이라는 숫자가 깨졌어, 그죠? 그럼 팔이 자기 집에 가서 있는 거잖아, 그죠?
네.
그게 부동산이죠, 그죠?
네.
부동산도 작은 부동산, 큰 부동산.
큰 부동산.
큰 부동산 가지고 있다가 날려먹는다. 큰 욕심 내지 마라가 되는 거죠. 큰 욕심 내지 마라. 그리고 어, 요행이나 이런 거 바라면 안 된다.
인사.
투기 같은 거 바라면 안 된다. 그러면서 이 같은 경우는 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거죠? 서민이라는 숫자이기 때문에 큰 돈에 대한 욕심을 내시면 안 된다. 일로서 성공해야 된다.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본명성 이들이. 그죠? 이들이 요게 삼이잖아요. 그죠? 삼이에요. 요거는 팔이에요. 그죠? 요거는 극관계예요. 그죠? 그건 안 좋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삼, 여기 자리는 남편 자리예요. 그죠?
네.
남편이 투기를 하면 안 된다. 갑자기 삼이니까 날려버린다. 본명성 이들의 남자들이 투기성을 원하면 안 하는 게 좋다. 본명성 이야. 이. 이렇게 돼 있죠. 본명성 이면 투기를 하면 안 된다. 또 뭐가 있죠? 이, 사. 여기 사가 있잖아. 그죠? 돈이 무슨 돈이에요?
잘하는데.
왔다 갔다 하는 돈, 작은 돈. 작은 돈을 잘 모아야 좋다. 본명성 이들의 이들.
본명성, 아, 그다음 뭐야? 삼. 이게 뭐예요? 이렇게 삼. 여기 뭐가 있죠?
구.
구, 문서가 있는 그죠?
문서.
문서. 그러면 본명성 삼들은 그럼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문서?
문서.
문서가 있어야 되네.
문서가 있어야 된다가 되는 거죠. 문서. 그럼 본명성 삼들이 뭐가 있다? 문서가 있다. 문서가 있다. 그죠? 문서로 승산을 보는데 누가 속을 새길 수 있다? 본명성 삼은?
자식이 속을
자식이 속썩인다.
어, 그죠? 자식. 자식이 속새길 수 있다.
곽공이가 잘하네.
음, 나는 그냥, 그냥 여기대로만 얘기하는 거지. 난 고은 씨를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니까.
아, 진짜.
속색이지만 제일 이쁜 게 자식이잖아요. 가운데
어, 그죠.
아, 그러니까 나와의 의지와는 상관이 없다.
있으니까.
거기다가 막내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막내면? 막내면. 우리 집에, 아까도 우리 어머님하고도 얘기했죠. 우리 집에 우리 어머님도 돌아가셨는데 다른 형제들한테는 다 가서 뭐 기름값이 없어요. 뭐 아버지가 또 어디 가서 돈을 일억 잃었어요. 뭐 뭐가 있어요. 의자를 사야 된다. 의자. 그러더니 막내딸한테는 뭐를 주고 갔냐면 오색 보자기에 동전 들은 봉다리를 주고 갔대요. 그것도 꿈에. 그래서 아유, 지, 지랄 같다 내가 그랬어요. <laughs> 진짜요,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됐어요. 그 삼, 보면 삼 같은 경우가 일역, 일약, 뭐지, 일확 천금. 뭐니까, 삼이니까.
음.
한순간에 돈을 원하는 경우가 많다. 삼. 요행, 약간의 투기성을 할 수 있는데, 이거 잘못하면 한순간에 삼이니까 날아갈 수 있다. 되는 거죠. 투기, 본명성 삼들은 투기 가급적 안 하는 게 좋겠죠. 투기하면 안 좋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다음 뭐가 있죠? 삼, 삼, 사, 사와 사 있나? 사. 사가 있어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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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 여기도 그러네요. 사. 여기 뭐가 있죠? 삼가 있죠. 그럼 거래에 사, 거래에 삼이가 있는 거죠. 그죠? 거래에 사기가 가 있는 거잖아요. 거래 방향, 이제 돈을 왔다 갔다 하는데 사기성이 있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큰 돈이 들어오나 의외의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난이나 사기의 손실수가 있습니다. 도난이나 사기의 손실수가 있다. 투자나 투기에는 조심해라.
음.
투자나 투기에는 조심해라. 그럼 본명성 사가 무슨 방이 깨진 거죠? 여기가 깨지면 무슨 방이 깨진 거예요?
거래방.
결혼을 어떻게 된다? 늦게 해라. 일찍 하면 이혼한다.
사, 칠.
예,
상준이가 사.
한다. 사. 사는 곤방에 누가 있어요?
인간의 자식.
자식 있죠? 돈은 누가 써요?
자식이.
자식이 돈을 씁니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오, 오 봅시다. 오가 이제 정의반이잖아요. 우리가 흔히 말해서 정의반. 극단성이 있어요. 크게 벌거나 아주 까먹거나 확 망하거나 크게 벌거나. 오라는 크게 벌거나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왕들은 돈을 벌었는데 이걸 잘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오항이야말로 투기성에 아주 강해요. 투기성에 강하고 투기를 할 수. 근데 이제 이게 여기에 이제 따라 저기가 있잖아요. 이제 이거를 본명성별로 볼 것이냐, 월명성으로 볼 것이냐. 이제, 이제 월명성으로 볼 경우에 뭐가 있죠? 충이 있잖아요. 이해해요? 무술생이면 무술, 무술이면 무술이면 뭐가 깨져? 술이면 진 깨져.
진이 진이 깨져.
이거 참고해야 돼.
네.
무슨 뜻인지 알죠?
예.
그냥 어, 모든 숫자, 그러니까 이거 깨지는 거 지금 예외한 거야. 그 깨지면 그 방에 대한 해설은 잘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무술생이에요? 무술일주를 얘기하는.
무술 아니 아니 본명성 월명성만 따지는 거니까 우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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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그죠? 그럼 무술의 정사월인다. 그러면 정사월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정사월인데 그러면 정사월이니까 월명이 이가 되고 해가 깨지죠.
해가 깨
그죠?
해가 예. 깨지지. 예, 예, 예.
어, 사, 이게 깨지는 거죠.
예.
여기 삼이 들어오고 사가 들어오고 오가 들어오고 육이 들어오고 칠이 들어오고 팔이 들어오고 구가 들어오고 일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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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삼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이게 사업방이에요. 그죠? 사업하면 망한다.
어,
다시 다시 해봐요. 다시 이게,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좀 지우고 이잖아요. 그죠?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렇게 돼 있죠. 이거 깨지죠. 만약에 내가 제가 사월이라고 치면 이게 깨지죠.
예.
맞죠? 그러면 또 사업해? 뭐 날려? 집 날려. 사업해? 뭐 까먹어? 돈 까먹어. 이해하죠? 이해하죠? 이건 참 이런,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알려준 건 기본만 알려준 거예요. 기본 틀. 왜냐하면 다 생일이 다 틀리고 이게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거기 깨지는 궁 자체를 보셔야 돼요. 이해하죠? 그 다음에 육이에요. 육.
본명성 육이에요. 그죠? 월명이 그죠? 본명성 육이면 가운데 숫자가 뭐예요? 육, 권력, 사장 뭐 이런 거잖아요. 그죠? 대통령, 주인 이런 거죠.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그게, 그게 꿈이에요. 그런 거죠. 그러면 그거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업하면 위험함, 돈 날릴 수 있음. 한탕주의 찾으면 안 돼. 참고하셔야 돼요. 한탕주의 찾으면 안 돼. 이게 몇 살이에요? 마흔? 여기 마흔다섯.
마흔다섯.
여기는 오십?
네.
오십넷.
음. 이것도 참고해야 되는 거예요. 또 참고하면 그죠? 너 오십네 살에 망한다.
망한다.
여기 걸려드냐?
걸린다.
걸린다. <laughs> 이걸 앞뒤 숫자를 다 맞추고 충 이걸 다 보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찾아낼 수 있어요. 거의. 거의.